안녕하세요. 네, 두 번째 다이소몰에 들렸거든요. 한꺼번에 이것저것 다 볼 수가 없어요. 꼼꼼하게 봐야지 필요한 것들을 찾을 수가 있어서요. 저번에는 화장품류, 이번에는 부엌에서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 식탁보, 그 다음에 발매트, 누빔으로 돼 있는데 가격도 저렴해서요. 제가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이거는 지금 테이프식 후크거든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곳 어디든지, 예, 부엌이든 이게 붙을 수 있는 공간 다 뒤에 이렇게 돼 있거든요. 1,000원입니다. 이렇게 많이 있는데, 그리고 도어 후크, 도어를 이용해서 걸어서 인사이드에다 아니면 바깥쪽에다, 예, 수건 같은 거 이런 거 걸 수 있죠. 네, 이것도 가격 1,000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접이식 도어 후크거든요. 문 안쪽에 걸어서 가방이나 무게가 있는 것들도, 그리고 우드 처리가 돼 있어서 참 고급스러운 것 같은데요. 가격이 2,000원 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들 빨대 사용할 때 조금 불편하기도 하고 좀 여러 가지 것들이 그랬었는데, 이게 지금 실리콘이거든요. 여기에 청소하는 솔도 들어있어요. 예, 그래서 안에 청소하고 사용하실 수 있는 거. 그리고 음식 요리할 때 저희들 나무주걱 엄마가 예전부터 쓰셨었죠. 저희들 자라면서 봐왔잖아요. 그렇게. 근데 1,000원입니다. 이것도 제가 찾아내서 지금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이거 오븐 장갑 2,000원인데요. 이렇게 튼튼하고 이렇게 손잡이 잡았을 때, 예, 뜨겁지 않게 저희 손 보호하고, 예, 그래서 이것도 하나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음식이나 아니면 뷔페할 때 저희들 이렇게 집게 사용할 수 있게끔, 예, 이것도 그래서 하나 구해왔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큰 보온병이 5,000원. 네, 안에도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고 아주 좋거든요. 사용은 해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믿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 하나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여러분들 얘기하는 계란말이 팬 5,000원인데요. 저 사봤거든요. 사용은 안 해봤지만, 예, 한번 해보려고 샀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코팅 처리 다 돼 있고, 아까 샀던 나무 주걱하고 이걸 사용을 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긁히거나 이렇게 코팅이 벗겨지는 일도 없고요. 그래서 네, 1,000원, 5,000원 이거 같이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찜이나 만두 찔 때 이거 시트 너무 좋습니다. 정말 사용해 봤고요. 그리고 또 하나 종이 호일, 예, 에어프라이어. 그 다음에 이렇게 후라이팬에다가 튀김 음식 할 때 튀지 않고요. 늘러붙지 않고요. 그 다음에 후라이팬 깨끗합니다. 정말 한번 써서 괜찮다, 한 번 더 사용하셔도 되고요. 예, 저 같은 경우 사용해서 적극 추천합니다. 2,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 조만한, 예, 좀 재미있어서 샀거든요. 예, 쿠키나 과일 뭐 이런 거 먹을 때, 예, 사용하는 작은, 예, 집게입니다. 1,000원이고요. 아까 이제 그 다음에 이거 깊이 있는 솔, 가격도 저렴해요. 1,000원. 네. 그리고 제가 이거를 하나 샀는데 보여드릴게요. 가격, 예, 이게 넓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이게 지금 3,000원인데요. 보세요. 90cm by 100cm입니다. 네, 이거 저 두 개 이거거든요. 옅은 브라운 칼라 체크. 네, 두 개 겹쳐서 이 부분 저 hand sewing이든 꾸밀 겁니다. 그래서 직육각형 식탁보 집에 있는, 미국 집에 있는 거기에 씌우려고 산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 룰러 이걸 재가지고 가서 확인을 해봤어요. 사고 난 다음에 문양이나 이런 거 아무 손색이 없고요. 100cm, 그러니까 100 곱하기 90인데 3,000원. 그래서 저 두 개 샀거든요. 예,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지금 매트에 67cm by 47cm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이거 지금 누빔으로 되어 있고요. 바닥을 보시면 밀리지 않게 이렇게 오돌도돌하게 바닥에 밀려나서 넘어지거나 이런 거 다 방지하기 위해서 다 이렇게 처리가 돼 있어요. 꼼꼼하게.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요. 네, 그래서 저 이거 하나 하고 똑같은 문양인데 컬러만 조금 다른 거. 약간 그린 톤에, 예, 저희도 강아지가 있어서 이거 샀습니다. 이거 개당 47 by 67cm 5,000원. 아까 보여드렸던 패브릭 식탁보. 네, 이거 지금 100cm by 90cm. 이게 지금 3,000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추위를 많이 타거든요. 그래서 겨울 시작하기 전에 여기 와서 털모자 5,000원 밖에 안 해요. 근데 너무 놀라운 거는 안에 이렇게 융으로 다 처리가 돼 있어요. 바람 안 들어옵니다. 한국 날씨 춥거든요. 정말 지금 아주 잘 사용하고 있어요. 여러분 필요하시면 강추드립니다.
너무너무 좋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제가 빠졌던 게 있어요. 이게 니들샷이라고 저는 처음 들어봤는데 이건 모르는 사람은 간첩이래요. 보이면 바로 픽업을 이렇게 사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지금 제가 3,000원 이 안에 6팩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마사지 볼로 여기 이 부분이든 여러분 원하시는데 하고 이걸 펴바르시면 약간 따끔따끔 거리거든요. 그게 이제 피부 속 깊이 들어가서 재생 효과, 그 다음에 피부 보습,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boosting 앰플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거 하나 다시 더 샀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거, 예, 너무 좋아서 1,000원. 속눈썹 리뷰하는 거 있죠? 뷰러 하나 더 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브러쉬도 세트인데 3,000원 밖에 하지를 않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치간 칫솔. 양치하시고 잇몸과 잇몸 사이에 그 치석이 자리하거든요. 그거 제거하는 건데요. 브러쉬 타입이 있어요. 0.7mm, 0.9, 1.1, 1.3. 저는 0.9 하나하고 이번에 또 하나 샀거든요. 너무 좋아서 1.3 강추드립니다. 양치하시고 그 다음에 이걸로 그러니까 between 이 사이사이에 이걸로 이제 다 한 번씩 더 청소를 해주시는 거거든요. 우아래 다요. 치석이 낄 염려도 없고요. 그 다음에 느낌이 틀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와서 머리가 기르니까 음식을 하거나 아니면 조금 이렇게 분위기를 바꿔보고 싶을 때 이렇게 생긴 거 여러분 아시죠? 뒤에 머리 묶고 이 머리 망으로 다 정리하고, 예, 옛날 생각나서 한번 사봤거든요. 근데 2,000원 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운동화 클리너. 물을 묻혀서 이 브러쉬 있는 부분으로 일단 먼지 같은 걸 제거해 주시고요. 여기에 들어있는 멜라민 폼 하얀 부분 있죠. 이 부분으로는 운동화에 있는 그 뭐라고 하죠? 고무 그 부분을 이걸로 문질러 주시면, 예, 저 아직 사용 안 해봤거든요. 네, 청소가 아주 깨끗하게 잘 된다 그래요. 그래서 저도 이거 세트에 들어있는 거 샀습니다. 4개 들어있는데 1,000원 밖에 하지 않고 사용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세요.